들어 들어섰습니다. 1610m 10경주가 출발합니다. 토요경마 10경주 1610m 출발했습니다. 초반 4번 6번이 앞섰습니다. 6번 동서제왕이 앞서면서 빠르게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는 7번 명마탄생, 안쪽으로는 4번 황금구슬 따라붙습니다. 6번, 7번, 4번, 1번 순으로 초반 순위 펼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6번 동서제왕이 잡고 있고 7번 명마탄생 2위로 거리 좀 벌어지면서 4번 황금구슬이 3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 7번 2마신 3마신 정도, 역시 7번과 4번도 3마신 정도 거리가 벌어졌습니다. 이제 2코너 선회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앞서고 있는 6번 동서제왕 한영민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심광선 기수의 7번 명마탄생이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6번과 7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4번, 2번이 3, 4, 2, 3, 1번, 5번, 3번이 후밑 쪽에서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한영기수의 6번 동서제왕 앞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 심광선 기수의 7번 명마탄생 2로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고 뒤쪽에서 4번 황금구슬과 바깥쪽 2번 카라가 3, 4, 2, 3, 5번, 1번, 3번 따라붙으면서 다섯 마리는 3, 4, 2 접전을 펼치고 있고 선두는 여전히 6번 동서제왕이 잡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들어섭니다. 6번, 7번 앞서고 있고 2번, 4번, 4번, 2번이 3, 4, 2, 3, 5번, 1번, 3번은 그 뒤쪽에서 후미 쪽에서 경주 전개하고 있습니다만 선두와 후미의 거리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6번 동서제왕 여전히 앞섭니다. 그러나 바깥쪽 7번 명마탄생 치고 나오면서 6번과 7번이 이제 선두상, 그 뒤쪽에 있는 2번과 4번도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선두는 6번입니다. 바깥쪽 2번과 그리고 7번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4번 그리고 5번 백록천지가 선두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5번 백록천지 역주가 돋보이면서 6번 동서제왕과 바깥쪽에 있는 5번 백록천지 싸움, 6번 5번 두 마리 접전, 바깥쪽 5번 백록천지 역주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6번과 5번 근소한 접전, 4번 황금구슬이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바깥쪽 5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5번 역전에 성공합니다. 5번 6번 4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마주 한정 무거객으로 시행되고 있는 토요경마 10경주 5번 백록천지의 결승을 하는 직선.